청주 도심에서 광역철도를 타고 싶다는 충북도민의 목소리가 이십구일 오전 청주 정하건널목에 울려 퍼졌습니다.
정부는 청주 도심 통과 광역철도 즉각 반영하라! 충북도민 무시하는 정부를 규탄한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들은 청주 도심 통과 약속 반드시 이행하라! 무늬만 광역철도 단호히 거부한다! 청주시민도 도심에서 광역철도를 타고 전국으로 가고 싶다!
이날 충북의 여든 개 시민사회단체는 정하건널목에 모여 청주 도심통과 광역철도 쟁취 범시민비상대책위원회 출범을 알리고 앞으로 한 달여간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청주 도심통과 노선이 최종 반영될 수 있도록 역량을 모아나가기로 했습니다. 유철웅 충북시민사회단체 총연합회장은 정부가 지난 이십이일 발표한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 마흔세 개 노선 중 스물두 개 노선이 수도권에 할당된 것도 모자라 광역철도 스물일곱 개 노선 중 비수도권 노선은 열 개만 반영돼 충북을 비롯한 비수도권이 철저히 소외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왜 이 자리에 섰습니까? 그것은 바로 문재인 정권이 우리 백육십만 충북도민과 팔십오만 청주시민을 극심한 소외감으로 몰아넣어 우리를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충청도민의 염원이자 충청권 광역철도로 국가균형 발전의 기틀을 무시하고 청주를 패싱한 충청권 메가시티를 강력히 반대하며 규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출범식에는 이시종 충북지사, 한범덕 청주시장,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정정순 국회의원, 박문희 충북도의장, 최충진 청주시 의장도 자리를 함께해 이구동성으로 청주 도심통과 광역철도 노선 반영을 촉구했습니다. 이 지사는 무늬만 충청권 광역철도란 손팻말을 들고 대전, 세종, 청주국제공항을 이용하는 광역철도가 아닌 진정한 충청권 광역철도 노선이 될 수 있도록 도민 역량을 하나로 모아나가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국에 시군구가 이백여 개가 넘는 시군구가 있습니다. 시만 해도 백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국에 시중에서 철도를 못하는 데가 청주합니다. 철도는 지나가는데 철도를 타지 못하는 청주입니다. 우리 청주는 남들이 이용하는 철도를 위해서 땅만 내주고 구경만 하고 있는 꼴입니다. 이번에 우리 광역철도, 충청권 광역철도가 진정으로 청주를 지나가는 철도가 되도록 우리가 힘을 보태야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는 많은 논리를 만들어서 정부에 건의를 해왔습니다. 이제는 시민 여러분의, 도민 여러분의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 우리가 똘똘 뭉쳐서 충청권 광역철도가 반드시 청주 도심을 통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대전의 힘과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한편 이날 출범식을 가진 범시민비대위는 이미 시작한 청와대 국민청원과 온오프라인 선전전 이외에 오는 오월 삼일 충북연구원 대의실에서 정부가 발표한 사 차 국가철도망계획 초안에 대한 평가토론회 결과를 정치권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또 국토교통부 앞 일 인 시위와 삭발 단식 등 할 수 있는 모든 실력 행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우리 충북도의회도 여러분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우리 청주시의회도 서른아홉 명이 똘똘 뭉쳐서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도시를 광역시로 승격시키면서 비수도권은 충남도청을 홍성으로, 경북도청을 안동으로, 전남도청은 무안으로 이렇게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경기도에서는 백이십만이 되는 수원시, 성남시, 고양, 부천시 여전히 기초자치단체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수도권은 뭉치고 지방은 분산시키면 이러한 정책이야말로 우리가 반성해야 됩니다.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강력한 충북 도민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을 이 자리에서 천명합니다.